안녕하세요. 검단 21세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 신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려 현장에 나왔습니다. 그전 저희 검단 21세기 부동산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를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검단 신도시 부동산에 대한 참신한 정보와 신규 분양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유공원인데요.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 호반 서밋 5차 아파트이고 저와 호반 5차 사이에 넓은 공터가 오늘 소개해드릴 AA24블럭 중흥 S클래스 현장입니다. 그동안 한 번이라도 검단 신도시 청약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말씀드릴 신규 분양 소식이 특히 반가우실 텐데요. 6월 28일 개통되는 인천 1호선 검단 호수공원역과 신검단 중앙역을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입지와 초등학교, 중학교, 유공원, 호수공원까지 모두 가까운 최고의 환경을 갖춘 AA24블럭 중흥 S클래스가 드디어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분양 정보는 계속되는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검단 21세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 AA24블럭 검단 호수공원역 중흥 S클래스 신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대수 등 일반 분양 정보와 예상 분양 가격, 현장 위치 및 장점, 모델하우스 위치, 분양 일정 등 전반적인 청약 포인트에 대해서 현장 드론 영상을 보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약 예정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부터 질문하겠습니다. 바로 분양 가격이 가장 중요하실 텐데요. 어느 정도의 예상하시나요?
검단 신도시 AA24블록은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이제 최근 분양한 푸르지오 더 파크와 이제 비슷하거나 이제 약간 더 높을 가격이 이제 예상됩니다. 이제 푸르지오 더 파크 이제 84형 이제 기준층 가격이 이제 5억대 후반이었던 것을 이제 감안하면은 이제 중흥 S클래스도 기준층 분양가가 5억 후반에서 6억 초반 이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 확장, 이제 추가 옵션, 이제 이자 후불제를 이제 포함하면은 이제 총 분양가는 이제 약 6억 중반의 가격이 예상이 되겠습니다.
네.
뭐 그 정도 분양 가격이면 생각보다 비싸다고 느껴지는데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만한 건가요?
예, 일단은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5억 후반대 분양했던 이제 푸르지오 더 파크 경우도 이제 현재 분양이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제 또 이제 6억대 중반이면은 이제 현대 검단 신도시 1단계에서 이제 입지가 동일한 이제 아파트와 이제 비슷한 가격입니다. 이제 건축 자재비와 인건비가 이제 상승하는 점을 감안하면은 이제 입주 시점인 이제 3년 후 인근 아파트 시세와 비교했을 때 이제 충분히 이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전반적인 이제 경기 침체나 이제 부동산 이제 규제 등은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점을 이제 감안하더라도 신도시 특성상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세 차익은 충분히 이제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럼 청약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일단 도전해 봐야겠네요.
네, 청약 가점이 이제 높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적극적으로 이번 청약에 이제 도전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청약 가점이 뭐 60점 이상이신 분들이야 이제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이제 올해 말 이제 분양 예정인 AA17블록을 이제 기다려 볼 만 이제 하겠지만, 이제 추첨제 청약자나 가점 뭐 45점 이제 전후이신 분들은 이번 청약에 이제 적극 도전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뭐 검단 신도시 내에 이만한 입지 이제 분양 단지가 많이 남아있지 않은 것은 이제 사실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청약에 이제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네. AA24 현장 입지나 확실한 주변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제 신검단 중앙역, 이제 검단 호수공원역 이제 모두 이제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지에 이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모두 있고 이제 바로 옆 U공원과 이제 인근에 들어올 예정인 이제 호수공원이 모두 가까이 있는 단지입니다. 세 번째, 28년 이제 8월 입주 시점에는 이제 상업시설 및 이제 교통 등 이제 주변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서 이제 편리한 생활 환경을 이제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특히 이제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한 단지입니다. 때문에 이제 투자자나 실거주자 모두 충분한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청약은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나요?
예, 이제 인천 거주자에게는 이제 50% 이제 우선 배정되고 나머지 이제 50%는 이제 서울 경기 거주자에게 이제 배정이 되겠습니다. 예, 가점 적용은 이제 85제곱미터 이하는 이제 인천 거주자와 이외 지역 배정분은 이제 40대 60 비율입니다. 85제곱미터 이상은 이제 가점 적용 없는 추첨제입니다. 이제 이외의 기본 청약 자격 요건 등은 이제 분양 공고가 나오면은 꼭 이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분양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뭐 25년도 이제 6월 27일 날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으며 이제 7월 4일 이제 모델하우스를 이제 오픈할 예정입니다. 청약 접수는 이제 7월 8일 전후로 이제 시작될 예정이고 이제 당첨자 발표는 7월 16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청약 당첨되고 기분 좋게 여름 휴가 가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모델하우스 위치와 분양에 관련 상세 정보 문의처도 안내해 주세요.
이제 모델하우스 위치는 이제 인천시 서구 당하동 1280-6번지 이제 인천 외국어 마을 맞은편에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 관련 이제 모델하우스 전화번호는 032 562 이제 1990번으로 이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검단 AA24 검단 호수공원역 중흥S클래스 신규 분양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검단 신도시 내 아파트 분양권 궁금하신 점이나 매매, 전세, 월세 관련 문의는 저희 검단 21세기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